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던 쿠팡 청문회와 관련된 내용 둘째 날 소식입니다. 제사백삼십 회 국회 임시회 제육 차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주관하고 여기에 정무위원회, 국토교통위원회, 기후에너지환경노동위원회, 기획재정위원회, 외교통일위원회 등 무려 여섯 개의 상임위원회가 참여한 대규모 연석 청문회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이틀간 국회 여의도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 청문회는 단순히 특정 기업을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쿠팡의 침해, 사고와 심각한 개인정보 유출, 불공정 거래 관행, 그리고 무엇보다 열악한 노동 환경 실태를 면밀히 파악하고 향후 이러한 문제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사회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켰던 중대한 사안인 만큼 국민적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었던 중요한 청문회였습니다. 특히 이번 청문회에서는 해롤드 로저스 쿠팡 대표와 박대준 전 대표, 그리고 최고정보보안 책임자 씨아이에스오를 비롯한 주요 경영진이 증인으로 성실히 출석하여 질의에 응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쿠팡의 창업자이자 의장인 김범석 씨는 미국 내 예정된 중요한 일정을 이유로 또다시 불출석하며 국회와 국민을 무시하는 오만불손한 태도라는 거센 비판과 함께 깊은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김범석 의장의 청문회 불출석은 이번이 무려 여덟 번째로 이에 대한 국회와 국민들의 분노와 비난은 그 어느 때보다도 컸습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불출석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윤리의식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청문회에서 다루어졌던 주요 쟁점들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며 그 실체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쟁점은 바로 심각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진상과 그 규모를 둘러싼 뜨거운 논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쿠팡 시스템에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처음 쿠팡 측이 발표한 유출 규모는 소수의 특정 계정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며 사태의 심각성을 축소하려는 듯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정부의 철저하고 광범위한 조사 결과 무려 삼천삼백만 건 이상의 대량 정보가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확인되면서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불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청문회에서는 쿠팡이 자체적으로 조사한 유출 규모를 의도적으로 축소하고 왜곡했다는 강력한 의혹이 집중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쿠팡의 자체 발표가 정부의 객관적인 조사 결과와 명백히 모순된다는 점을 지적하며 기업의 투명성과 신뢰성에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개인정보보호법 및 정보통신망법에 명시된 대규모 유출 시 신고 및 조치 의무 문제와 직접적으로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또한 대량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법적 책임성 평가와 그에 따른 행정처분 논의로 이어지며 기업의 법적 준수 의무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웠습니다. 결국 유출 규모가 수천만 건에 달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쿠팡의 초기 발표에 대한 신뢰성 문제는 이번 청문회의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논점 중 하나였으며 국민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기업의 책임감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쟁점은 쿠팡의 자체 조사 과정과 그 과정에서 불거진 위증 논란입니다. 해롤드 로저스 쿠팡 대표는 청문회 증인석에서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자체 조사에 대해 국정원 등 국가정보기관의 지시나 긴밀한 협조가 있었다고 답변하며 자신들의 조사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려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부 기관들은 이러한 주장을 즉각적이고 전면적으로 부인하며 로저스 대표의 발언이 명백한 위증이라고 강력히 반박했습니다. 국회는 쿠팡 대표의 답변이 사실 여부와 관련해 여러 차례 심도 깊은 질의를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하려 노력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관계 확인 없이 국정원 개입 주장을 반복했다며 이는 국회를 기만하는 행위로 판단하여 위증 혐의로 고발을 결정했습니다. 이는 국회증언감정법에 따라 국회 조사에 성실히 협조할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위증하거나 혹은 중요 자료를 미제출할 경우 법적 조치가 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명확히 상기시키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기업의 대표가 국회 청문회에서 진실을 말할 의무를 저버렸다는 비판은 기업의 도덕성 문제로까지 이어지며 사회적 공분을 샀습니다. 세 번째 쟁점은 불공정 거래 의혹과 그에 따른 소비자 피해 구제 방식에 대한 뜨거운 논란입니다. 쿠팡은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입은 고객들에게 일 인당 오만 원 상당의 쿠팡 이용권을 보상안으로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보상 방식은 소비자 권리의 실질적인 회복에는 턱없이 부족하며 특히 명품이나 여행상품 전용 플랫폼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단순한 판촉성 보상으로 그 의미가 약화되었다는 것엔 비판을 받았습니다. 국회는 이러한 쿠폰 보상이 실질적인 피해 보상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점을 강력히 지적하며 쿠팡이 개인정보 유출이라는 중대한 문제를 오히려 기업의 마케팅 기회로 부적절하게 활용하려 했다는 매우 강한 비판까지 제기했습니다. 이는 전자상거래법과 개인정보보호법 등 이용자 권익보호를 위한 규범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피해 구제 수준과 법적 기준 간의 현저한 차이를 다시 한번 짚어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기업의 윤리적 책임과 소비자 보호에 대한 진정성 있는 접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단면이었습니다. 네 번째 쟁점은 쿠팡 물류센터의 열악한 노동 환경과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산업재해 문제였습니다. 청문회에서는 쿠팡 물류센터에서 근무하는 노동자들의 과로사 및 산업재해 발생 후 그 사실을 은폐하려는 듯한 의혹이 집중적으로 제기되어 사회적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후 무려 서른 명 이상의 노동자가 과로 또는 업무상 재해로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통계를 제시하며 쿠팡이 이러한 심각한 산재 처리 및 후속 관리 책임을 회피했다는 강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씨에프에스 근로자 최성락 씨의 사망에 대한 산업재해 승인 관련 취소 소송을 쿠팡이 기존대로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혀 더욱 큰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이는 산업안전보건법상 기업이 마땅히 지켜야 할 안전관리 의무와 노동시간 관리, 그리고 과로 사고 발생 시 적절한 대응 체계가 얼마나 미흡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로 노동자들의 안전과 생명 보호에 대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강조하는 중요한 논점이었습니다. 기업의 이윤 추구 이전에 근로자의 안전과 건강이 최우선되어야 한다는 기본적인 원칙이 지켜지지 않고 있음을 지적하며 이에 대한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쟁점은 이러한 심각한 문제들에 대한 국회의 대응과 향후 정부의 후속 조치입니다. 정부는 이번 청문회 이후 쿠팡의 자료 보전, 명령 위반 등 확인된 여러 불법 행위에 대해 범정부 차원의 강력한 제재 및 수사에 착수하겠다는 단호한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경찰청, 공정거래위원회 등 여러 부처가 긴밀하게 협력하여 범정부 합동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국회는 청문회에 거듭 불출석하며 국회를 기만한 김범석 의장을 비롯한 핵심 임원들에 대해서도 위증 및 국회증언감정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을 결정하며 국회 무시 행위에 대한 단호한 대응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번 청문회에서 드러난 쿠팡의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하고 시장 지배적 사업자 여부를 적극적으로 심사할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이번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해 영업정지 여부와 추가적인 행정 제재 조치 또한 법적 근거에 따라 신중하게 검토 중입니다. 이번 청문회는 쿠팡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와 그에 대한 미흡하고 부적절한 대응책을 집중적으로 점검한 매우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특히 쿠팡이 자체적으로 발표한 유출 규모와 그들의 자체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신뢰성 문제가 핵심 쟁점으로 강력하게 부각되었습니다. 국회는 쿠팡의 자체 조사 및 발표 내용에 대한 위증 의혹과 중요 자료 미제출 문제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으며 강력하게 질타했습니다. 또한 피해 고객에게 제시된 쿠폰형 보상 방식의 실효성 문제와 열악한 노동 환경 문제, 그리고 그로 인한 산업재해 발생에 대해서도 법적, 정책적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청문회 결과를 바탕으로 정부는 범정부 단위로 전면적인 조사와 강력한 제재 조치에 착수했으며 앞으로 쿠팡을 비롯한 대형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더욱 철저한 관리 감독과 국민들의 소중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실질적이고 강력한 제도적 장치 마련에 더욱 힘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청문회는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디지털 경제 환경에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윤리 경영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소비자 보호와 노동자 인권 보장을 위한 법과 제도의 개선을 촉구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쿠팡이 이러한 비판들을 겸허히 수용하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국민들에게 신뢰받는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쿠팡 청문회와 관련된 심도 깊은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